여러분, 성경을 믿습니까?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있는 그대로, 기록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습니까? 이 믿음을 고백하지 않으면 기독교인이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다. 나도 하나님의 피조물이다. 하나님의 창조된 존재다. 여러분, 이거를 고백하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기독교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우리가 가진 그 기본적인 믿음을 부끄러워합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로 지금도 존중되고 고백되어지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 어떤 판단을 해야 될 때, 내가 어느 쪽에 서야 할 때, 여러분 따라합시다. 소수라도 진리 안에 서자. 진리가 아닌 것은 과감하게 아니라고 할 수 있는 용기가 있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함께해서 당당하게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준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설령 이 지상에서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중받지 못하고 그의 믿음의 열매가 설령 없다 할지라도 후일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의 씨를 가지고 하나님 일을 하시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 땅에 복음의 꽃이 피는 날이 올 것이다. 이 땅에 은혜의 땅이 될 것이다. 이 땅에 축복의 땅이 될 것이다. 여러분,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든 우리는 말씀 붙들고 가야 합니다. 진리 붙들고 가야 합니다. 어떤 시대에서는 이 진리가 핍박을 받아요. 탄압을 받아요. 어떤 시대는 이 진리가 대중에 의해서, 수많은 여론에 의해서 질타를 받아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흔들리면 안 됩니다. 진리를 따르는 소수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소수라 할지라도 진리를 따르지 않은 소수는 망해요. 여러분, 오늘 이 사회가 열 사람의 주장처럼 비진리가 정상화되어지고 비진리가 진리처럼 느껴지도록 만들어지는 그런 분위기, 그런 여론, 그런 어떤 상황, 그런 제도, 이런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지만 당당하게 여러분 진리를 외치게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능히 이길 수 있도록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실 것이고, 양정교회 성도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빛의 사람으로 당당하게 믿음을 선포하면서 잠시는 욕먹고 잠시는 사람들을 핍박받고 잠시는 왕따 될지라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믿음을 외치고 진리 안에 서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능히 승리하게 하시고 능히 복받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